어깨, 안, 뒤, 쭉, 쭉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먼저 로켓 런처부터 들어가요. 자, 엎드려서 무릎이 살짝 닿을 듯 말 듯 할 정도로 띄워준 상태로 들어가실 건데, 자, 손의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자, 어깨 바로 밑에 손목이 수직으로 될 수 있는 상태에서 손 길이만큼 살짝 앞쪽으로 가실게요. 그대로 배에 딱 힘주고 골반도 엉덩이 바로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골반 바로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지, 얘가 너무 뒤로 가버리면 이따가 뒤로 이렇게 빼게 되는 동작에서 손이 미끄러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바로 엉덩이 바로 밑에 수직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자, 양쪽 다리는 골반 넓이로 만들어 주실게요. 양 다리 살짝 콕 찍어주고 무릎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무릎은 살짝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할 정도로 낮춰주시고 배에 딱 힘주고 엉덩이 뒤로 쭉 뺐다가 그대로 앞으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에 매달리지 마시고 여덟, 후, 아홉, 열. 자, 시선 무릎 보지 않을게요. 무릎은 최대한 그냥 낮춰준다 생각하시고 배 집어넣고 시선은 앞에 보세요. 두 개 더. 하나, 후, 둘, 후. 호흡 고르고. 자, 이때 어깨를 매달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얘가 항상 제가 엎드리는 동작에서 말씀드리지만 어깨가 이렇게 이 상태에서 들어가서 허리가 이렇게 꺾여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매달리게 되면 이렇게 밀었을 때 엉덩이도 훅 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깨는 최대한 쭉 바닥에서 멀리 꼭 어깨는 바닥 쪽으로 눌러주면서 등이 바닥이랑 멀어지는 느낌으로 가져가주고 윗배는 당겨주고 골반을 살짝 올려주고 무릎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 그대로 계속 배힘이 유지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두 번째 세트 준비.
자, 시작 자세 먼저. 자, 손보다 살짝 앞쪽으로 가지고 엉덩이 바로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만들어주고 복부를 당겨서 어깨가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는 느낌으로 윗배 당겨주고 꼬리뼈 살짝 올려주고 바닥을 살짝 콕 찍어서 시선은 정면 앞에 보실게요. 살짝 바닥 쪽 무릎 살짝 띄고 자, 하나, 쭉, 둘, 후, 셋, 무릎 낮추세요.
Monnaie.
넷, 다섯, 엉덩이 훅 꺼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호흡 고르고 한 세트 더 남았어요. 자, 엎드려서 하는 동작에서는 항상 척추와 골반의 모양이 이쁠 수 있게 옆에서 봤을 때 S자 모양이 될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허리가 훅 꺼지지 않게 최대한 복부 힘 써서 당겨주고 얘를 이런 식으로 당겨버리시면 안 되고 골반은 올려주고 바닥은 밀어내서 상복부는 계속 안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이 중요해요. 다시 호흡 고르고 무릎이 살짝 뜨고 자, 하나, 쭉, 둘, 후, 셋, 넷, 다섯, 다리 보지 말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고개 들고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호흡 고르고.
Monnaie.